예술로 놀아.
예술.
너네 얼굴은 안 나오게 언니가 잘 편집해줄게.
네. 나도 되는데.
응?
나도 되는데. 예술로 놀.
나와도 돼?
아!
어, 여기 코까지 나왔어. 어? 유진이는 다 나왔어.
아, 나, 나 진짜 안 돼요. 그거 진짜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
근데 학교 학교 생활하면서 이런 분을 만났다는 게 되게 이모가 보기에는 영광 영광.
왜? 근데 그 알아보는 얘들이 똑똑한 거예요.
응.
거의 안 어울리려고 해요. 나이 많은 사람이니까 그냥 패스.
어, 어,
근데 얘네들은 막 언니 언니 하면서 이렇게 막 지들 고민도 얘기하고 뭔가 이렇게 소통하려고 해요.
로라? 나 로라로 들어가지고 로라로 들었어. 노란가? 다시 먹어.
그치.
예.
어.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이 거의 이렇게 어린 수강생들 저도 뭐지 새벽에 강사였었거든요.
좀 이따 다시 먹어. 아니. 음, 맞아, 맞아. 음.
어.
그래서 문화센터에서 몇 년 동안 이 아이들 가르쳐 아이들은 아니었지.
우와.
그때는 막 결혼하고 그런 되게 이렇게 조언도 많이 해주고
성인.
음.
근데 그런 친구하고 지금까지도 소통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.
구독자도 계셔. 그니까, 어, 진짜.
왔다 갔다 하고 명절 때 이렇게 선물 주고받고.
귀여워라.
근데 얘네는 너무 어려가지고 저랑 이- 거의 20년 차이가 나서.
아니 그 친구들도 그래요. 저랑 그런데 이 친구들은 되게 행운이지.
어. 알까요?
행운인 거 알지? 말 놔도 되지 이모가?
그냥 이모가 노셔도 되지.
네, 말도 돼요.
응.
아니에요.
인생에 정말 이렇게 만났다는 건 굉장히 행운이야. 안녕하세요. 아, 안 오셨나 봐요.
난 현종 오빠인 줄 알았네.
아,
오늘 예쁘게 풀메 된 건가요?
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네.
예?
내가 좋아하는 우리 이쁜이들입니다.
와우.
닭발이나 막 이런 거 싫어해.
음.
싫어하는 여자애들 많지.
먹고 싶으면 불러. 같이 먹자.
이게 무뼈잖아. 어, 맛있겠다.
이거 이거 지, 닭발 닭발 진짜 맛있는데.
빛깔 봐. 먹어봐.
먹어봐요.
입까지는 씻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맛평가까지 해주세요.
네?
네? 네?
네?
네?
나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응.
어, 진짜.
야 진짜 맛있어. 먹어봐. 안 찍어 안 찍어. 먹어봐 먹어봐.
아이고, 그 참 되게 비싼 얼굴이네.
부끄러워요.
사실 나도 안 나와. <laughs> 음, 음, 맛있어 보여.
어 맛있어요. 근데
매워?
네 <laughs> 고추랑 같이 먹지 마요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싸우지 마, 얘들아.
안 찍어, 찍어. 오, thank you, thank you.
자, 마시자요.
왜 마음에 안 들어?
이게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똘갱이들 아니야?
유튜브. 아, 조용히 해.
똘갱이들?
유튜브야. 조용히 해. 자, 짠.
야.
저걸로 미는 거야. 저 트리머 있어. 따로.
다행이다.
괜찮은데?
그걸로 하다가 왜 그러세요?
약간 계단식으로 나.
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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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집중.
아 지금 정리 안 해가지고 한번 다시 밀어야 돼요.
어, 그러니까 입만 보면 뭐 거의 뭐 꺽정이 오빠?
지금 여기도 정리해야 되고 여기도 정리해야 되고. 그 정도면 그냥 숟가락으로 퍼가겠다. 씨.
그럴 수 있죠.
야 어디로 가냐? 아 논산으로 가? 야 재밌겠다 논산. 뭔 개소리야! 형이 딱 알려줄게. 형 논산 갔다 왔잖아.
아, 너가 냈다.
그 논산이
너
아, 미안해. 너가라고 했어.
논산이 그 훈련장 갈 때마다 다 떨어져 있거든?
마음이 나왔어.
어 화생방 가는데 한 시간, 사격하는데 걸어가는데 한 시간.
말씀해 주세요.
어떻게? 아 딱 제가 종합소득세 들어오면은 더하기 한번 쏩니다.
네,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.
어떻게 노량진 가십니까 그럼?
사랑해요. 아, 신림동 가야죠.
왜 가요?
어? 동네 아줌마들하고 3차 해야 돼.
어.
가지 마요.
다음에 또 보자.
네, 안녕히 가세요.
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니까.
네, 안녕히 가세요.
나 올린 거 안 봤구나.
어.
나쁜 언니.
아니, 안 떠.
그냥 구독만 하고 뭘 안 떠. 그거를 알림 설정을 했어야 돼.
야, 씨, 왜 파리가 들어왔어?
내가 근데 왜 얼굴을 왜 찍고 있지?
얼굴을 찍으면 안 되지.
그래.
어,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해서 얼굴을 찍고 있어.
야, 근데 그 진짜 그, 그렇게 보니까 뭐 엄청 이상하긴 하더라.
어.
옷 집어넣었잖아. 나 옷 못 집어넣어.
이 정도예요. 계속 했는데?
응. 아, 이번에 그랬어?
어, 오늘, 오늘 그랬네.
그러니까 이 좀 뭐야 나는 엄청나게 뭐라 그러거든.
너무 너무 그게 없나 거품이?
엄청나게 뭐라고 하면 뭐 하겠어.
왜?
감바스 냄새가 아닌 것 같은데?
그래? 새우 냄새가 많이 나는데?
라면 냄새?
네? 조미료를 넣나?
조미료 넣나? 아, 왜 파리가 들어와서 안 나가.
어, 그러니까 쟤 좀 내보내야 되는데.
또 파리 찍자.
네?
야 어디 갔어 얘?
여기 여기
야. 절대 부하게 나오지 않아요. 어, 얼굴까지 올라가면 축하.
좀 가까워져봐.
어 싫다. 어 싫다. 어, 싫다. 나봐 나봐 한번. 풍선 눈이 있어서 그러나?